그러니까 이번에 전재수 장관 보면서 난 되게 무섭다고 느꼈던 게 민주당은 서울과 부산이 되게 중요해요.
PK가 지금.
근데 이번에 난 전재수 장관 진짜 박수 쳐드리고 싶은 게 그게 진영을 위한 본인의 희생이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억울하지. 근데 그냥 그거를 정치적으로 책임져 버리는 거야. 그럼 누구도 뭐라 못해.
그렇지.
아니 입증해서 돌아오겠다는데 그걸 누가 뭐라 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전재수 장관도 장관 된 지 140일 만에 사표 썼지만 당을 생각하는 거야.
예.
진영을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게 저는 굉장히 전 높게 평가하고 참 그 전재수 장관이 참 훌륭한 그런 처신을 했다.
예.
물론 억울하지만 예, 저 그렇게 생각해요.